안녕하세요. 게임하는 Heo입니다. 요번에 스커 기본 운영법을 올린 후에 모바일로 플레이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는 문의가 와서 짧게 가이드라인 만들어 봤습니다. 콤보에는 정답이 없습니다만 뭐 초보자분들이 이 영상을 가이드라인으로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우측 상단 카드에 보이는 스커 기본 운영법 영상에서 설명하는 것과 환경만 다르지 메커니즘은 같습니다. 하지만 모바일이라는 환경상 피씨만큼 정교한 플레이에 제약이 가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모바일 던파에 있는 콤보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길 추천드립니다. 다른 건 몰라도 스커 특성상 타점이 비교적 정교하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무지성으로 콤보 시스템에 다 때려박으면 스킬을 버리거나 허칠 수 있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스킬 두 개씩 묶어서 총 콤보 두 개 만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저처럼 원인치 라덴, 그리고 연한 진격타, 라이징 너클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콤보에 연한 진격타를 넣을 경우 연타는 꼭 평타로 버튼으로 해주세요. 보시는 것처럼 안 그러면 막타 다 씹힙니다. 이건 패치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한번 보시죠. 제가 굳이 이렇게 묶은 이유는 위 네 개 스킬 모두 쿨이 이십 초로 동일하고 라이징 너클이나 라덴 같은 경우 먼저 쓸 경우 아무래도 이동하는 스킬이다 보니까 실수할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콤보 뒤쪽에 배치해서 최대한 안정적으로 콤보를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스킬 쿨이 긴 비트 드라이버나 각성기 사력킥은 따로 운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먼저 극딜 풀콤부터 보시죠. 네, 별거 없습니다. 요점은 첫째, 머슬 효과를 무키에 몰아주자. 둘째, 모바일 환경에 맞게 너무 욕심내기보다는 먼저 안정감 있게 플레이하자. 셋째, 스커는 사랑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은 무료입니다. 하지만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마워요.